예, 이번에는 비디아이 에프엔 가이드에서 재무 지표를 좀 보면서 어, 좀 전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을 좀 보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회사는 뭐 에너지 관련 기업으로 지금 주주 현황이 상당히 좀 특이해요. 왜냐하면 그 급등 유월 달까지 급등할 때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에 어, 안승만 대표와 그 특수관계인의 지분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넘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줄어들었는데요. 이제 먼저 번에 말씀드린 이제 겸임하고 있는 대표를 겸임하고 있는 그 에스와이 일렉트로닉스라는 회사가 갖고 있는 지분도 유월 달에 다 시세 차익을 내면서 어, 매도했다는 것도 좀 특이점이죠. 왜냐면 여기에 어, 안승만의 특수관계인으로 그 에스와이 일렉트로닉스가 특수관계인으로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금 경영권 분쟁이 일어났다고는 하는데 그게 실제로 경영권, 경영권 분쟁인지 어떤 건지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어, 딱히 또 경영권 분쟁이라고 보기에도 좀 애매한 그런 사실들을 좀 확인해 봤을 때 그렇게 좀 추론할 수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이제 뭐 석탄이나 뭐 이런 화력 발전 플랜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회사가 지금 보면은 실적으로 보면은 매출이 원래 한 구백억대 천억이 안 되는 회사였고 지금 시가총액은 이제 천억 정도 됩니다. 천억 정도인데 어 지금 특이점을 보면은 매출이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많이 늘어났어요. 원래는 한 천억 정도 하는 회사인데, 근데 이제 이익은 좀 주-, 줄었죠. 그러니까 이익률이 주-, 줄었는데 이제 매출은 늘어났으니까 어, 두 가지로 좀 해석할 수가 있는데, 아, 이 회사가 좀 매출이 늘어났던 건 이제 마켓 쉐어가 좀 늘어나면서 거기에서, 어, 이제 좀 성장을 좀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 그에 따라서 이익률이 좀 줄어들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신사업을 해서, 어, 신사업을 위해서 그런 다른 타 회사 지분을 인수해서 사업을 좀 확장했고, 그, 그, 그것을 통해서 뭐 종속기업이, 연결 종속기업이 늘어나서 뭐 매출이 좀 크게 늘어나서 인식에, 인식돼서 반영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어, 지금 봤을 때 지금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지금 두 개 분기 지금 매출이 여기에 좀 버금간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결산 실적에 버금가는 실적이 나왔는데, 근데 영업이익이 지금 마이너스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어, 이 사업 자체가 좀 이익률이 좀 낮은 그런 신사업이 추가될 가능성도 있어요. 어, 원래 이제 그 원래 하던 사업 자체가 좀 업황이 그렇게 좋은, 현재 지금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지금 많이 가고 그런 정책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익, 이익이나 뭐 업황이 좋아질 가능성은 좀 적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회사도 지금 어, 관련해서 신재생 에너지나 뭐 이런 친환경 뭐 장치 사업들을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관련해서 어, 지금 투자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자세한 것들은 어, 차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눈에 드러나는 것들로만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익 규모가 상당히 늘어났는데 또 불구하고 지금 적자, 영업 적자가 늘어났다는 거, 이건 좀 특이점이고요. 어, 이걸 봤을 때 매출 규모가 한 육백억 이상이 나와야지 이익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회사다. 손익분기점이 한 매출이 육백억 정도 나왔을 때, 어, 플러스로 될 수 있는 그런 회사다 라고 이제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채 비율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투자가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부채가 늘어날 가능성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재무제표를 좀 보면은, 어, 아까 이제 적자가 난 부분을 봤을 때, 아, 이 보시면 그 이천십구 년 천이백팔십육억이고 이 분기, 올해 이 분기는 천백억이니까 거의 동급의 매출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성장이 상당히 크게 일어난 거죠. 백 퍼센트 이상이 나타난 건데, 근데 지금 매출원가 부분에서 봤을 때 지금 이익이 거의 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원래는 이 정도 매출 규모가 나오면 매출 이익만 하더라도 백이십오억이 나와야 되는데 올해 칠억밖에 안 나왔다. 그러니까 여기 어떤 사업적인 부분이, 어, 조금, 음, 특이점이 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 회사는 뭐 신재생에너지나 아니면 친환경 뭐 장치 사업들을 좀 더 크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돼서 앞으로 좀 부각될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회사가 지금, 어, 조달한 자본을 통해서, 어, 인수, 지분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미국, 어, 췌장암 관련 기업, 이 부분도 이제 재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은 이 비디아이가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는 아직 부각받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해서 보면은 앞으로 주가 흐름에 있어서는 또 재밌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좀 부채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이 늘어났다는 것은 어떤, 어, 투자가 일어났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래서 지금 현금 활-, 흐름을 봤을 때는 또 그렇게 큰 투자가 일어난 걸로 볼 수는 없는데, 아, 아니면은 뭐 어떤 시설 투자라기보다는 지분 투자가 일어났을, 어, 가능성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은 아, 실제로 그러한지는, 어, 차후에 한번 또 시간이 나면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몇 가지 이제 좀 재밌는 어, 이런 회사 동향과 그리고 좀 세력주와 관련된 이런 패턴들 이런 것들을 좀 연계해서 봤는데요. 아, 그렇게 봤을 때 아, 좀 흥미로운 회사다. 좀 리스크는 좀 꽤 있는데 지금 주가 위치가 어, 이 회사의 어떤 상황을 봤을 때 좀 리스크는 있죠. 왜냐하면 언제라도 또 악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지금 경영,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악재가 나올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이 지금 일단 모든 게 다 반영된 상태에서 이제 호재가 어, 나올 가능성이 더 많고 이미 그 기술적으로도 준비가 좀 많이 된 어, 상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그 타이밍이 좀 임박해 있다라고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